그럼 시작해볼게요. 러브썸실 십칠 번 토파즈 컬러고요. 실 이렇게 잡아주시고 실 뒤쪽으로 바늘 이렇게 놔주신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 돌리시고요. 이 상태에서 한번 이렇게 해주고 꽉 꼬리실 당겨서 꽉 묶어줄게요. 자, 얘는 사슬이 아니에요. 그냥 매듭 지은 거라서 얘는 사슬로 치지 않고요. 이 상태에서 사슬 열여덟 개 해줄 거예요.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렇게 열여덟 개의 사슬 해줬어요. 어, 저는 지금 카드 지갑이라서 열여덟 개로 잡았는데요. 만약에 더 큰 파우치나, 어, 가방 같은 거 이 기법 사용해서 뜨고 싶으시면 육의 배수로, 육의 배수로 사슬, 어, 만들어 주시면 되시고요. 뭐 열여덟 개, 스물네 개, 서른 개 이런 식으로, 어, 본인이 원하시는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사슬은 떠주시면 되세요. 저는 카드 지갑에 딱 맞게 할 거라서 사슬 열여덟 개 떠줬고요. 이 상태에서 기둥코 세 개가 필요해요. 사슬 하나, 둘, 세 개 해주시고요. 얘는 이제 기둥코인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셌을 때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다섯 번째 코에다가 한번 감으셔서 한길 긴뜨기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지금 한길긴뜨기가 두 개가 된 셈인 거예요. 아까 기둥코 그리고 사슬, 아, 한길긴뜨기 방금 하나 한 거 해서 두 개가 이제 된 거고요. 이제 계속 다음 코에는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쭉 떠주시면 되세요. 끝까지요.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시면 됩니다. 한 코 남았어요. 자, 이렇게 열여덟 개의 한길긴뜨기를 다 떠주고 왔어요. 아까 여기 기둥코 세워서 만들었던 것까지 합쳐서 열여덟 개예요. 그러면 이제는 또 한길긴뜨기를 이쪽 면에다가 해줄 거거든요. 이쪽, 이쪽 사슬에 끼워서 또 해줄 건데요.
자, 이렇게 한번 감으시고요. 여기 우리가 마지막으로 뜬 한길긴뜨기 여기 요쪽 부분 있죠? 여기 구멍. 여기에다가 찌르셔가지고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해주고 한번 감으셔서 방금 찔렀던 데 옆에 부분 있죠? 옆에 코에다가 또 찔러서 이렇게 한길긴뜨기, 또 감으셔서 그 다음 코에 찔러서 한길긴뜨기, 이런 식으로 또 쭉 끝까지 가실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방금 떴, 떴던 여기 한길긴뜨기 열여덟 개하고 대칭되도록 쭉 다시 열여덟 개를 뜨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한번 감으셔서 그 다음 코에 여기 꼬리실은 같이 이렇게 합쳐가지고 떠줄게요. 감으셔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감으셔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감으셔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이렇게 쭉 끝까지 뜨시면 되세요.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해주시고요. 여기 지금 마지막 한 코 덜 하신 거예요. 여기까지 하시고 그만하시는 분들 있는데 한 코 더 떠주셔야 돼요. 지금 얘하고 마주보는 코를 여기에다가 찔르셔서 이렇게 해주셔야지 다 대칭이 되도록 지금 아까 이쪽에 열여덟 개, 이쪽에 열여덟 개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편물이 이렇게 접히게 되거든요. 음, 여기도 이렇게 접히고 이쪽도 접히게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열여덟 개째 하셨으면은 이제 여기 요쪽에 있었던 처음 사슬 세 개 있잖아요. 여기에서 요 첫 번째, 음, 요, 요 사슬 세 개 중에서 가장 첫 번째 코에 찌르셔서 빼뜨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시면 한 단이 끝난 거예요. 되셨나요? 그 다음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떠주세요. 그 다음에 한번 감으셔가지고 그 같은 자리에 찌르셔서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줬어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 감으셔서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하나, 둘, 두 칸 띄고 세 번째 칸에다가 찌르셔서 한길긴뜨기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감으셔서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사슬 한번 떠주시고요. 감으셔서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째 코에 찌르셔서 한길긴뜨기, 감으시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떠주세요. 어, 한길긴뜨기하고 같은 자리 한길긴뜨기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한 번 하는 것까지가 한 세트예요. 계속 반복하실 거거든요. 한 번 감으시고 하나, 둘, 세 번째 칸에 넣으셔서 한길긴뜨기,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그 다음에 사슬 한 번, 이렇게요. 다시 또 한 번 감으시고요. 하나, 둘, 셋, 세 번째 한길긴뜨기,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그 다음에 사슬 한 번 감으시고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번 더, 그 다음에 사슬 한 번, 그 다음에 또 한 번, 두 번, 세 번째 칸에 넣으셔서 한길긴뜨기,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한 번 더, 그 다음에 사슬 한 번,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실 거거든요. 감으시고 하나, 둘, 세 번째 사슬에 넣으셔서 한길긴뜨기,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감으시고 하나, 둘, 세 번째 한길긴뜨기 두 개 하시고 사슬뜨기 하나, 하나, 둘, 셋, 세 번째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뜨기 하나, 하나, 둘, 셋, 한길긴뜨기 두 개 하시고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되셨죠? 계속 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또 감으시고 하나, 둘, 세 번째 한길긴뜨기 두 개 해주시고 사슬 하나. 되셨나요? 이렇게 되셨으면 또 하나, 둘 띄고 세 번째 지금 한길긴뜨기 해야 될 자리에 지금 돌아온 거예요. 아까 해놓은 것까지 돌아오신 거거든요. 지금 원래 이제 또 여기다 한길긴뜨기 또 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이제 딱 맞닥뜨렸기 때문에 여기 첫 번째 코 있죠? 여기에다가 떼뜨기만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생겼죠? 자, 이렇게 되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면 이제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되신 거예요. 그럼 이제 이때부터 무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음, 그 다음에 여기 구멍 있죠? 여기요. 바로 여기에다가 이렇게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이는 여기 두 개 모여, 모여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서 뒤로, 그러니까 한 번 감으시고요. 한길긴뜨기를 다섯 개 해줄 건데요. 우리가 보통 하던 한길뜨기하고 조금 다르게 요, 여기 보이는 요 기둥을 감싸면서 할 거예요. 한 번 감으시고 이렇게 뒤로 들어가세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짧은뜨기 한 상태예요. 짧은뜨기 하나 하셨죠? 감으시고 여기 기둥 두 개 서 있는 거, 붙어있는 기둥 두 개 서 있는 거 중에 오른쪽 기둥에 이렇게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지고 기둥 뒤로 나오세요. 그러면 바늘에 세 개가 걸렸죠? 이 상태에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주세요. 한길긴뜨기랑 똑같은데 이 기둥 뒤로 들어가는 것만 다른 거예요. 감으시고 다시 할게요. 같은 자리에 다섯 번 할 거거든요. 자, 여기다 넣으시고요. 가지고 나오셔서 두 개 빼고 두 개 뺍니다. 지금 두 번 했죠? 세 번 더 할 거예요. 감으시고요. 이렇게 뒤로 들어가셔서 감아서 나오고 두 개 빼고 두 개 뺍니다. 두 개 더 할게요. 감으시고요. 기둥 뒤로 들어가서 이렇게 두 개 빼고 두 개 뺍니다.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감으시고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뺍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아까 여기 있었던 두 개의 기둥 중에서 오른쪽 기둥에다가 다섯 번의 지금 한길긴뜨기를 하게 된 거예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해주세요. 그 다음에요. 이번에는 한번 감으시고요. 두 개의 기둥 중에 왼쪽 기둥 있었죠, 아까? 이 왼쪽 기둥에다가 이번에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찌르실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기둥 두 개 중에서 오른쪽 기둥에다 지금 다섯 개 했죠? 그 다음에 왼쪽 기둥 여기 보이시죠? 왼쪽 기둥에다가 이쪽 방향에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처음에는 어려운 것 같은데 몇 번 해보시면 하나도 안 어렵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셔서 한길긴뜨기를 두 개 빼고 두 개 뺍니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지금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지금 세 개 했어요. 두 번 더 해야 돼요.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감으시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요. 짜잔, 이렇게 이렇게 되신 거예요. 지금 기둥이 아까 두 개가 붙어 있었는데 오른쪽 기둥에 다섯 개 하고 사슬뜨기 하나 뜨고 왼쪽 기둥에 지금 사-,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해줘서 딱 펼치면 이렇게 둥근, 어, 깃털 모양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조금 어려우실 텐데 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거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으면 여기 뒤에 또 기둥 두 개 있죠? 기둥 여기 두 개 사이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해주셔서 무늬 하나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잘 보세요. 한 번 감으시고요. 뒤에서 들어가요. 여기 기둥 두 개 서 있는 것 중에서 오른쪽 기둥 뒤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아이고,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하나, 똑같아요. 또 계속 같은 자리에 다섯 개예요. 뒤로 들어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뒤로 들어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지금 세 개 했어요. 두 개 더 해야 돼요. 한번 감으시고요. 뒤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빼고 두 개 뺍니다. 감으시고 같은 자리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두 개 빼고 두 개 뺍니다. 지금 다섯 개 됐거든요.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뜨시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 잘 보시면 기둥 두 개 중에서 왼쪽 기둥 남았죠? 왼쪽 기둥을 이쪽으로 들어가서 일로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돌리셔가지고 이 구멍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잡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넣을 거예요. 이렇게 뒤로 들어가서 이렇게요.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아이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한번 감으셔서 뒤로 들어가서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뜨고 두 개 뜨고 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것보다 나중에 요령이 생기시면 그냥 얘를 이렇게 잡으시고요. 얘를 이렇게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세 개 있거든요. 두 개 더 할게요. 한번 감으시고 일로 들어가서 본인이 잡기 편하신 대로 잡으셔가지고 요령을 찾으시면 되시거든요. 이렇게 지금 총 다섯 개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펼쳐서 봤을 때 이렇게 무늬가 완성돼 있으실 거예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다음에 있는 두 개의 기둥 중에 가운데로 그냥 찌르셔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고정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무늬가 나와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감으시고요. 요 두 개의 기둥 중에서 오른쪽 기둥 뒤로 들어갑니다. 하셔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또 들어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지금 두 개 했어요. 세 개 더 할게요. 들어가서 두 개, 두 개, 또 들어가서 두 개, 두 개, 한 번 더 들어가서 두 개, 두 개. 자, 이렇게 되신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감으, 아, 짧은뜨기 하나 해야, 아니, 사슬뜨기 하나 해야죠. 하시고 그 다음에 감으시고요. 이번엔 여기로 들어갈 건데 여기로 이렇게 좀 돌려서 편물을 잡기 편하게 잡아주세요. 여기 잘 넣기 쉽게요. 이 상태에서 일로 넣어서 여기로, 여기를 이렇게 잡고 하는 게 편해요. 다섯 개를 넣어야 되니까요. 여기를 이렇게 잡고 가지고 나와서 두 개 빼고 감고 이렇게 두 개, 두 개, 일로 넣어서 두 개, 두 개. 지금 세 개 했거든요. 두 개 더 하면 되겠죠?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 다섯 번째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펴보시면 이렇게 되셨을 거예요. 그쵸? 이 상태에서 그 다음 기둥 중에, 기둥 두 개 중에서 가운데 그냥 찔러서 짧은뜨기로 마무리. 자, 그러면 이렇게 펼쳐봤을 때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지금 물결이 하나, 둘, 세 개 생겼죠? 지금 요게 요 지갑에서 세 개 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로 고정시켜 주셨으면 뒤에도 똑같이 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의 규칙이랑 계속 같아요. 감으셔서 여기 두 개의 기둥 중에서 오른쪽 기둥 뒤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다섯 개, 요령이 생기시면 여기 잡는 법이 이제 나중에는 쉬워지거든요. 잡을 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정상적으로 잡고 하면은 여기 뒤로 넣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기둥을 이렇게 그냥 잡고 이렇게 들어가기 편하게 잡으시면 돼요. 자, 다섯 개 됐고요. 항상 어, 사슬뜨기 하나 뜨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번엔 기둥 두 개 중에서 아까 왼쪽 기둥에 할 차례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쪽에서 이렇게 넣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편물을 조금 이렇게 뒤집어서 감으시고 뒤집어서 여기 아까 왼쪽 기둥 여기를 이렇게 꼬집어서 잡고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찔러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시고 펼쳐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얘를 또 여기 고정시켜줘야 되겠죠? 그 다음 두 개 붙어있는 기둥 중에서 가운데 넓은 부분 찌르셔서 짧은뜨기 한번 하셔가지고 고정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 더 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무늬를 더 떠서 이렇게 한 단을 완성해 줬어요. 그러면 여기와 여기를 지금 이어줘야 되잖아요. 빼뜨기로 이어줄 건데요. 음, 아까 처음으로 했던 무늬에서 여기 오른쪽 기둥에 다섯 개의 한길긴뜨기를 떠줬잖아요. 요 다섯 개 중에서 첫 번째로 떴던 여기 한길긴뜨기 보이시죠? 처음으로 떴던 요, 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서 첫 번째로 떴던 한길긴뜨기 코 여기 코에다가 첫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해 주실 거예요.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연결되셨으면 우리 다음에는 여기와 여기 무늬 사이에 하나, 여기와 여기 무늬 사이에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게 되실 거거든요.